안녕하세요. 영종도에 살고 있는 섬소녀입니다. 최근 몇 년 사이에 영종도로 놀러 오시는 분들이 부쩍 많아지신 것 같아요. 서울과 접근성도 좋고 바다도 볼 수 있어서 단기 여행으로 많이들 찾으시는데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현지인이 추천하는 영종도 당일치기 코스. 영종도 찐 맛집과 명소를 제대로 즐겨보세요. 금강산도 식후경이죠? 첫 번째 소개해드릴 곳은 모리입니다. 여러분, 영종도에는 조개구이만 있는 게 아니랍니다. 진심 일본에서 먹던 맛 그대로의 우동과 텐동을 즐길 수 있는 곳이에요. 가게 내부는 이렇게 생겼어요. 오픈 키친이라 요리하는 것도 실시간으로 볼 수 있어서 안심도 되고 재미도 있죠. 룸도 하나 있네요. 단체 모임으로 와도 좋을 것 같아요. 일본에서 요리 공부를 하시고 오셨다고 하네요. 면도 자가제면으로 직접 뽑으십니다. 메뉴는 이렇게 있어요. 우동 전문점이라 우동 종류가 굉장히 많죠? 다 맛있는데 그 중에서도 제가 특별히 추천하는 메뉴는 니쿠 부카케 우동 그리고 텐동입니다. 니쿠 부카케 우동입니다. 노른자를 터뜨리고 레몬즙을 짜서 비벼주세요. 그리고 맛있게 드세요. 예술. 텐동이에요. 진짜 튀김 때깔 예술 아닌가요? 소리 보세요. 오늘도 그릇 싹 비우고 갑니다. 밥은 먹었지만 우리 늘 디저트 배는 한 구석에 남겨두잖아요. 그래서 두 번째로 소개할 곳은 빵집 지오당입니다. 바다 보이는 카페는 아니지만 너무 아늑하고 동화에 나올 것만 같은 곳이에요. 정말 영상만 봐도 마음이 몽글몽글 따뜻해지는 것 같지 않나요? 소품 하나하나가 다 너무 예뻐요. 지오당 빵은 매일매일 사장님이 직접 구우시는데요. 이 집은 특별히 치아바타와 스콘 맛집입니다. 맛도 좋고 속도 편해요. 오늘 저는 클래식 라우겐이랑 스카치밀크 치아바타를 시켜봤어요. 이 집은 빵만 잘하는 게 아니라 커피도 예술이기 때문에 커피도 시켰어요. 아, 역시 실망시키지 않네요. 여러분, 지오당 꼭 가보세요. 두 번 가보세요. 배를 채웠으면 정말 구경하러 가야겠죠? 영종도 왔는데 바다 못 보면 섭하잖아요. 마지막으로 소개할 곳은 왕산 마리나입니다. 보시다시피 요트 선착장이에요. 최근에 카페도 생겼네요. 나중에 리뷰해볼 기회가 있겠죠?
언제 와도 아름답지만 특히 날 좋은 날, 노을 질 때 방문하는 게 가장 좋답니다. 진짜 인생사진 100장 남길 수 있어요. 말 안 하면 여기가 산토리니인지 영종도인지 아무도 모를 거예요. 그럴 거라고 믿어요. 특히 이곳은 물때의 영향을 받지 않기 때문에 언제든 바다를 볼 수 있다는 장점이 있답니다. 서해에서는 찾기 힘든 명소죠. 섬소녀가 추천하는 영종도 당일치기 코스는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뜯어볼수록 매력있는 영종도의 요모조모. 앞으로도 자주 소개해볼게요. 이 콘텐츠를 즐겁게 봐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